안녕하세요. 여성을 위한 여성 변호사 안귀옥입니다. 아, 지난 주간에 남편의 외도로 배신감에 가득 찬 아내가 아, 상담을 하러 왔습니다. 이 부부는요, 십오 년, 그러니까 초등학교 동창이래요. 그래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십오 년간을 연애를 하고, 어, 그리고, 어, 십오 년 혼인 생활을 한, 음, 이런 부부인데요. 그러니까 뭐 숨소리만 들어도 뭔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알만 하잖아요. 그런데 최근에 얼마 전부터 남편이 이 이상하게 출장도 좀 더 잦아지고, 어, 주말에도, 어, 회사 일이 있다고 나가고, 근데 뭐 워낙 가정에 잘했던 사람이니까 이제 별 의심은 안 하고 믿었는데, 어, 며칠 전에 이 남편이 술이 인사불성이 돼갖고 들어와갖고 집, 뭐야, 방에도 못 들어가고 거실에서 그냥 쫙 뻗었다고 방송에 하면 안 되겠죠. 들어 누워서 <laughs> 있는데 계속 새벽 두 시인데 카톡이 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지? 라고 해서 이제 아내 생각에 이 새벽에 누가 카톡을 해? 이러면서 이제 이걸 무음으로 꺼주려고 휴대폰을 딱 들었는데 웬일이에요. 거기에 카톡을 보내는 게 여성이었고, 그 직-, 남편이 집에 들어오기 직전까지, 예, 같이, 어, 있던 여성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 그 내용을 보니까 뭐 집에 잘 들어갔냐, 어, 그 다음에, 어, 금방, 음, 헤어졌는데도 또 보고 싶다, 뭐 사랑한다, 오만 소리가 있으니 이 아내가 얼마나 심장이 쿵 하고 내려갔겠어요. 그래갖고 너무 놀래갖고 그 휴대폰을 갖고 이제, 예, 화장실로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그 휴대폰에서 뭔가 근거를 잡으려고 봤더니 지금 들어온 카톡 이전의 카톡도 다 지워져서 없고요. 문자 메시지고 뭐 전화 통화 내역이고 사진이고 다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내가 괜히 공연히 의심을 했나? 이게 잘못 보내는 게 나, 어, 우리 남편한테 온 건가? 이렇게 생각하다가 혹시 하고, 어, 휴대폰 그 휴지통 있잖아요. 거길 들어가 보니까 거기에요. 너무 적나라한 사진들이, 예, 있는데, 그, 어, 이 초등학교 동창이었던 그 내연녀인 여성이, 어, 여성이 그 남편한테 한 서로 이제 미래를 나누는 내용을 보면, 뭐, 사랑한다 뭐 이런 건 기본이고요. 어떻게 이 아내하고 헤어지고 자기하고, 어, 재혼을 할까 하는 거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두 사람이 짜고 있었던 거예요. 얼마나 배신감이 컸겠어요. 그러니까 이 남, 이 아내는 그래도 좀 지혜롭게, 예, 그 자리에서 남편을 저 같으면 막 깨워서 <laughs> 했을 텐데 그렇게 안 하고 그 영상이며 녹음 파일이며 이런 것을 다 다운받아 놓은 다음에 맘카페를 들어갔대요. 맘카페를 들어가서 승률 좋은 <laughs> 여성 변호사 하고 쳤더니 누가 제 이름을 막 쳤대요. 안귀옥 변호사하고. 그래서, 어, 맘카페를 보고 이제 저희 사무실을 찾아왔다라고 해서 어, 변호사님 어떻게 이 여자 지금이라도 가서 내가 뻔히 다 아는 친구니까 가서 잡아 뜯어먹고 싶어요. 어떻게 어, 남편의 그, 이, 그, 한테 이렇게까지 할 수가 있냐, 이렇게 배신을 할 수가 있냐. 그래서 이거를 남편의 직장에도 알리고 그 여자의 남편한테도 알리고 어, 해서 전부 알리겠다. 그러면 혹시 이렇게 명예훼손이 되나요? 뭐 오만 얘기를 이제 질문에 질문이 계속 쏟아집니다. 일단은 들어줬죠. 얼마나 당황스럽겠어요. 그래서 들어주고 제가 그랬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진짜 하고 싶은 거 라고 물었어요. 음. 그 다음에 그렇게 하고 싶은 이유는 어, 어디에서 연유된 거예요? 라고 했더니 정말 이 큰 배신감, 음, 막 벌벌벌 떨고 제가 봐도 이 막 흥분돼 있는 그 지수가 굉장히 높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이혼을 하고 싶으세요? 그랬더니 이혼은 못해요 그러더라고요. 어, 애들하고 이걸 지금 애들이 전부 세 명이나 되는데 이 애들을 어떻게 해요? 이혼은 못해요. 제가 그래서 이, 이 방법을 어떻게 해결을 해야 좋을지 몰라갖고 온 거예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랬습니다. 일단 조금 미안한 얘기인데요. 남편이 잘못한 거 백 퍼센트 잘못했어요. 그러나 아내도 그렇게 남편이 출장을 빙자해서 어, 외박이 잦아지고 저녁에 퇴근도 늦어지고 그러면 한 번쯤은 의심을 했어야죠. 믿는 거하고 게으른 건 다르거든요. 그랬더니 네, 자기가 어, 좀 남편에 대해서 막연한 신뢰를 갖고 어, 게으름을 피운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우리가 일단은 남편을 믿은 것은 잘못된 게 아니지만 우리가 가정의 그 행복을 잘 유지하려면 자는 남편 다시 보고 <laughs> 이러한 그 어떤 행동의 이상이 있을 때는 그것에 대한 원인과 그런 것도 한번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어 일단은 이제 스스로 그 답을 내 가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변호사님 저 지금 당장 가서요 남편 내쫓고요 문 걸어 잠글 거예요. 못 들어오게 할 거예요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될까요? 아, 안 됩니다. <laughs> 왜 안 되느냐면은요, 아니 남편이 마누라한테 쫓겨나서 집에도 못 들어오면 그 다음에 어딜 가겠어요. 물론 뭐 하루 이틀은 어 뭐 차에서 잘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숙박업소를 얻어서 잘 수도 있지만 그게 장기화되면은 남자는 절대 밖으로 돌려서는 안 돼요. 일단 집으로 들어오게 해야 되고, 다만 집으로 들어왔을 때 의야무야 묻혀갖고는 안 된다. 거의 외도는 제가 이 상담을 해보면 거의 마약과 같은 중독이 있다. 그러니까 어, 남편에게 확실하게 어, 모든 거 오픈하고 어, 그 다음에 그 여자는 응징을 해야 됩니다. 왜? 이, 이 가정이 더군다나 모르는 가정도 아니고 이 동창 가정을 자기가 개입을 해서 더군다나 유부녀가 끼어들어서 이렇게 파탄에 빠지게 했다고 하는 것은 어, 거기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된다. 책임을 지게 해라 라고 어, 말씀을 나눴더니 이제 어, 계속 저하고 상담 받으면서 일처리를 하겠다고 가셨는데요.
사실 부부관계 그렇습니다. 건강한 부부관계, 막연한 신뢰를 갖고 믿어만 주는 거 전 아니라고 봅니다. 자는 남편 다시 보고요. 네, 네, 네. 감시 감독 잘 하십시오. 네, 궁금한 거 댓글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함께 해주세요.